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56절 말씀. 마리아는 참으로 축복받은 여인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죄로 물든 세상을 구원하시러 누군가의 몸을 빌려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태어나셔야만 했었는데 마리아가 구세주가 태어날 여인으로 택함을 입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가슴 벅찬 특권인가. 창세 이래 지구상에 태어났다가 죽은 모든 인류를 전부 다 통틀어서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게 될 딱 한 사람으로 선택받은 여인이 바로 마리아였던 것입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이 많은 인류 중에서 마리아가 선택될 확률은 수천억만 분의 1 정도였을까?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기 예수를 임신한 마리아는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가난한 목수의 아내요 비천한 계집종에 불과한 자신을 돌아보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모친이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된 일인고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났을 때 두 여인의 태중에 있는 아기들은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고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습니다. 참으로 신비롭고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에게 일어난 일보다 수백 배 더 감격스러운 일이 내 마음 한복판에서 벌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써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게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리아가 육신으로 아기 예수님을 임신한 것과는 차원이 다른 비교 불가의 기적 그 자체입니다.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단지 10개월 정도 머무르셨지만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께서는 나의 영 안에서 영원 무궁토록 거하시며 나를 떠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우리의 영은 허물과 죄로 죽어 완전히 기능이 상실된 채로 사탄 마귀의 손아귀에 붙잡혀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인정하고 마음속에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죽은 영의 자리에 성령께서 들어오사 우리의 본질 그 자체가 되어주셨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천지가 개벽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마음에 품고 있는 자들의 가슴 벅찬 만남입니다. 우리가 함께 만나 교제할 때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는 아기들이 기쁨으로 복중에서 뛰놀았듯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가슴 뛰는 감격과 소망 가운데 교제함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사도 바울은 거듭난 이후 성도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눈에 보이는 육체로 바라보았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본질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교제할 때에 서로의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서로의 믿음을 사랑으로 격려함이 교제의 중요한 초점이 되어야 합니다. 내게 줄로 재어주신 소중한 교제권 안에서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인해 날마다 가슴 뛰는 만남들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실망하게 되고 한숨만 나올 뿐이지만 서로의 영 안에서 기쁨으로 뛰고 있는 그리스도의 심장 박동 소리를 함께 들으며 교제할 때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결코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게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